크기에 속지 마세요. 다니오넬라 세레브럼은 손톱보다 약간 긴 투명한 물고기지만 자연계에서 가장 놀라운 음향의 경이 중 하나입니다. 이 작은 물고기는 몸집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게 코끼리보다 더 큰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 최근에야 발견된 다니오넬라 세레브럼은 미얀마의 민물에서 서식하는 작고 투명한 물고기 그룹에 속합니다. 불과 십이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는 이 생물이 무려 백사십 데시벨이 넘는 소리를 낸다는 사실에 과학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. 이는 이륙 중인 제트기보다 크며 코끼리의 백십 데시벨 포효도 가볍게 넘어섭니다. 비밀은 바로 이들의 특수한 음향 근육에 있습니다. 이 근육은 빠르게 수축하며 불에 진동을 가해 소리를 냅니다. 마치 북을 초당 수백 번 치는 것과 비슷한 원리죠. 그 결과 물속에서도 엄청난 강도로 퍼져나가는 딱딱 소리가 생성됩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요? 이 소리는 주로 짝짓기와 영역 표시에 사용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수컷들은 이 강력한 소리를 통해 다른 수컷을 압도하고 암컷을 유혹합니다. 그들이 살아가는 어둡고 복잡한 수중 환경에서는 빛보다 소리가 더 멀리 빠르게 전달되기 때문에 이는 생존과 번식에 있어 큰 장점이 됩니다. 더 놀라운 점은 뭘까요? 다니오넬라 세레브럼은 거의 투명한 몸체를 가지고 있어 뇌 활동과 신경회로 연구의 최적의 모델입니다. 현미경으로 그 신경계의 작동을 직접 관찰할 수 있죠. 이 물고기는 강력한 음향 능력과 투명한 몸을 동시에 지녀 신경과학 및 음향 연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. 자연계에서는 크기가 능력을 결정짓지 않습니다. 다니오넬라 세레브럼은 그 확실한 증거입니다. 작지만 강렬한 소리로 물속을 흔드는 물고기, 자연의 경이로움은 종종 가장 작은 존재들 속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